온이가 어제 두부 잘랐잖아. 두부의 느낌이 어땠어?
응. 뭔가 차갑고 물렁물렁하고 뭔가 느낌은 안 나.
어, 차갑고 물렁물렁하고, 음, 물렁물렁하고 차갑고 세게 누르면 어떻게 돼?
그게 다 산산조각 났나 버려.
그치. 두부만 이렇게 세게 누르지 않고 어떻게 두부 살살 눌러볼까? 이렇게.
그냥 봐봐.
그렇지. 그렇게 살살 눌러볼게. 그리고 우리가 이제 두부 클러스터라는 노래를 만들 건데 의자에 앉아봐요.
응. 응.
우리가 두부를, 그렇지. 이렇게 살살 만져주는 거야.
그러면 딱 이렇게.
어, 그렇지. 하고 살살 들어주고, 이렇게 한 다음에 살살 들어주고, 왼손도 해봐요.
음.
왼손도 살살. 쫀, 쫀.
아, 그렇게?
두부 만지듯이. 그렇지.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우와, 잘하네. 오, 또 다른 데도 두부 소리. 오, 그렇지. 부드럽게. 오, 잘하네. 그 두부 노래를, 두부 클러스터 노래를 온이가 만들어 보는 거야? 음악에 맞춰서. 둘, 셋. 하나, 둘, 셋. 온이가 마음껏 두부, 두부 만지는 느낌으로 마음껏 해보는 거야? 엄마가 음악 만들어 놓은 거야. 그렇지. 두부 노래. 그렇지. <laughs> 박자 맞춰서 세 박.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오른손, 왼손 번갈아 가면서 해보고. 한 번 더 해볼게. 둘, 셋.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안 맞아, 박자가. 하나, 둘, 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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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두부 부드럽게. 하나, 둘, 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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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손목 부드럽게. 하나, 둘, 셋, 하나, 둘. 두부 부드럽게 만지듯이. 둘, 셋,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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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셋, 둘, 셋, 하나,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손 세워서 그 소리로 해봐, 이제.
이렇게?
준비.
응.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검은 것만도 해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안 맞아.
여기로 하니까 좀 어려워.
음.